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타이머 중에 어, 티오엔을 빼고 그 나머지 어, 타이머에 대해서 한 번씩 언급해보고 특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에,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음, TON 하나도 이제 숙달하기가 어려운데 뭐 티오포나 티엠알, 티알티지, TMON 같은 거를 같이 하면 어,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요런 타이머가 있다라고 정도만 어, 기억하시고요. 혹시라도 사용하게 되면 A접점을 하나 만들어 이렇게 눌러보고 특징을 넣을지 안 넣을지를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지금까지는 어, 거의 필요가 없었어요. 적산 타이머 뭐 안 써도 뭐 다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는데 앞으로 문제가 뭐 어떻게 볼지 모르니까 아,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는 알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뭐 이런 명령어도 저도 뭐 다 기억 못해서 그래서 하나씩 넣을게요. 피비에이, 네, 피비에이, T off, 티원에 일 초. 그죠? 어, 그래서 여기도 좀 복사해서 둘, 셋, 넷. 그래서 피비비. 아니다. 한글로 P, P, B, A. 똑같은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딱 보고 쓸게요. 음, 티엠알. 티엠알. <laughs> 죄송합니다. 알티지. N, M, E, N. 티일, 피엘에이, 복사, 둘, 셋, 넷. 티이, 티이, 티삼, 티사. 피엘비, 피엘씨, 음, 피엘디. 자, 보시면 이렇게 해놓고 사실은 음, 뭐 따로 설명한 게 보다는 딱 눌렀을 때 특징을 잘 보셔야 돼요. 다 같이 비교해 볼게요. 자, 보시면 피엘비를 딱 눌렀어. 그러면 얘는 안 가고 얘는 다 가죠. 근데 보시면 딱 됐어요.
어떻게 돼요? 음, 두 번 누르니까 얘는 초기화 되고, 그죠? 티오프랑 티알티지랑 티엠오엔은 마이너스로 가는 거고, 그죠? 티알, 티엠알은 어떻게 돼요? 플러스로 올라가는 거죠. 자, 이런 특징을 일단 알았어요. 그죠? 자, 그리고, 자, 보세요. 또, 또, 또 다른 특징. 자, 얘, 얘, 얘는 거꾸로 가고, 얘는 바로 갑니다. 그죠? 그리고 자, 보세요. 얘는 누르면 안 가요. 티오프는. 근데 티알티지는 같은 마이너스인데 거꾸로 가죠. 누르는 순간부터 가죠. 근데 티알티지는 누르면 얘가 초기화 돼 갖고 다시 시작되는데 얘는 어때요? 누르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가죠. 그죠? 그 차이예요. 자, 그리고 티알티지는, 티엠알은 시간이 계속 이렇게 누적되는 거예요. 누르는 시간이. 음, 그런 타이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타이머 사용 안 하고 일단은 티오엔만으로도 지금까지 나와 있는 문제는 모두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타이머가 있다 정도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연습은 티오엔을 좀 집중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마스터가, 마스터가 됐을 때 이런 걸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내가 티오엔을 완전히 마스, 마스터 안 됐는데 이런 걸 했다 그러면 오히려 혼돈이 와서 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도면 같은 경우에는 음, 티오엔부터 마스터 되고 그 이후에 한번 보시고, 요거 지금은 뭐 참고 삼아, 삼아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